인...
말해도 돼요?
네, 말해 상관없어요.
예, 어딜 가나 환영받고 인정받고 학교를 빛내고 있어요.
음, 아, 훌륭해. 저한테 전화만 하면 계속 칭찬해요.
아.
<laughs> 우리 학생들 너무 잘한다고. 클래스가 틀리다고.
음.
<laughs> 또 여기 하이에어 훈련센터도 이제 들어오니까 또 우리 승무원들도 우리 학교에 와가지고 실습도 하고 우리 재학생도 같이 실습하고 그 비상 착수.
음. 네. 음. 를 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어떻게 그거를 또 예.
맞습니다. 네. 우리 학교는 뭐 모든 실습을 다 할 수 있는 완벽한 에, 학교죠.
네. 최고입니다.
교수님, 평소에 식사는 어떤 걸 하시나요?
식사는 이렇게 다이어트식으로 피자를 먹는 <laughs> 원래 학생들 좋아하는 떡볶이, 피자, 치킨 이렇게 가더라고요.
네.
자꾸 메뉴가
네.
아, 항상 같이 드세요?
다이어트식으로 많이 같이 먹어요. 음.
오, 학식 같은 거는
뭔가 학식은 없어요.
음.
요새 코로나 때문에 학식이 있는 학교들도 되게 조심해서 하거나 아예 안
네.
음, 학생들의 맛집 추천.
하거나 하는 추세라서.
그 학교 앞에 바로 있는 그 <laughs>
돈까스는 아, 그것도 엄청 맛있어요. 예.
맞아요.
전가요?
남학생은요? 네.
아. 사진 찍기도 좋고 좀 소규모 매장이라서 소소식탁이라고 연어덮밥이랑 로제가스가 유명합니다.
어,
연희동은 고개만 넘으면 연희동이라서 거기에 엄청 그 맛집들 많은 거 아시죠?
음,
집이 너무 많아가지고 맨날 고민을 너무 많이 하는데 그중에서 닭갈비집 어린애 닭갈비라고.
연인의 닭갈비 한번 가볼게요. <laughs> 교수님께서 추천하시는 맛집 있나요?
가게도 많지.
이쪽에서 조금만 넘어가면은 연희동이 있거든요.
네.
거기에 미슐랭 셰프가 하는 호텔인가?
아, 맞아요.
네, 거기 우동집 엄청 맛있어요.
네. 서서 기다려야 돼요.
한 시간 줄 서서 먹어야 되니까 적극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
학교에서 뭐 대외국어 수업 다 해주니까 얼마나 좋아.
따로 학원 갈 필요도 없고 학교에서 해주시니까 좋은 것 같아요.
음. 그 자격증도 저희가 졸업할 때까지 열 개 따는데 이 학년 일 학기까지 한 학생들이 지금 여섯 개 자격증 시험을 본 상태예요. 그래서 열심히 한 학생들은 여섯 개 다 땄죠.
네.
음.
과복 만족하시는지.
어, 저 너무 만족합니다. 한 번에 입을 수 있는 원피스 같은 형태여서 너무 편하고.
음, 일어나서 한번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음?
아, 네. <laughs> 이런 식으로 또
키도 크고.
음.
벨트가 포인트입니다. 흰색 벨트.
맞아.
여기 왼쪽에 윙이랑 명찰을 이렇게 사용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음.
<laughs> 네.
실용적인 것 같아요. 색깔도 그렇고.
음, 과복이 나은지 사복이 나은지.
과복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사복을 고민할 필요가 없고 이제 또 그날따라 울지 하는 것보다 과복을 입고 머리 다 올리고 오는 게 편한 것 같습니다. <laughs>
편입을 추천하시는지.
저 정말 추천합니다. 커리큘럼도 너무 좋고 또 학과장님이 정말 다양한 체험을 시켜주시기 때문에 저희 학교에 오시는 걸 엄청 추천합니다. <laughs>
다시 돌아가도 항공과를 <laughs> 지원하실 건가요?
아, 다, 네, 무조건 저희 서울문화예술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로 지원할 겁니다. <laughs>
그럼 학교에 이것만은 정말 좋다라고 생각하는 한 가지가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음, 제일 좋은 거는 체험 실습 같은 거 갈 때 전액 지원. 그거랑 아, 네, 체험.
하나만요. <laughs> 혹시 여자친구 있나요?
<laughs> 아, 없습니다. <laughs> 있었었습니다. <laughs>
아, 근데 과복 입고 머리를 풀고 있는데 여기는 두발이 자유인가요?
아, 자유는 아닌데 제가 근로학생으로 활동을 하고 있어서 오늘 좀 편안하게 근로 활동을 하고자 머리를 풀고 있습니다. <laughs> 하지만 학교를 다닐 때는 저희는 무조건 어피에다가 망을 해야 하는 규정이 있습니다.
어, 부모님이 항공과 오는 것을 반대하시진 않으셨는지.
저희 부모님께서는 제가 승무원 하는 거를 너무 좋아하시고 지지해 주셔가지고 반대하는 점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 <laughs> 혹시 이상형 물어봐도 될까요?
<laughs> 이상형? 대한항공 체험 갔을 때 훈련센터에 갔는데 대한항공 남자 승무원분들이 너무 듬직하고 멋있으셔가지고 듬직한 남자가 이상형입니다.
오.
네, 곧 사내 연애를 하지 않을까. 아, 예.
교수님이 된 이유가 궁금합니다.
일단은 제가 대한항공에서 승무원으로 근무하면서 신입 승무원 뽑을 때 이제 면접관도 하고 객실 훈련원에서 서비스 강사하고 기내방송 강사를 십 년 이상을 했어요. 그래서 신입 승무원들을 가르쳤던 그런 노하우, 그리고 승무원을 꿈꾸는 학생들이 정말 많은데 어떻게 하면 승무원이 되는지 빠르게 승무원이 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에 대한 노하우를 제가 갖고 있으니 우리 학생들한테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하는 마음이 제일 크고, 그래서 이제 항공서비스학과 교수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음.
<laughs>
<laughs> 교수님이 되는 방법은 뭔가요?
방법이요?
<laughs> 네.
일단은 당연히 학위도 취득해야 되겠고, 저도 이제 처음부터 학과장이 되었던 건 아니니까 맡은 일에 대해서 항상 이렇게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네, 승무원이 된 이유도 살짝 궁금합니다.
아, 전 세계를 다 가볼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고, 승무원 되기 전에는 막연하게 좋았고 동경이었는데 대한항공에서 승무원이 되다 보니 혼자서 개인으로서는 경험할 수 없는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하게 돼서 대한항공의 승무원으로 된 것이 너무나 이제 정말 행운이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네, 본교에 가장 말 안 듣는 학생 이름을 얘기해 줄 수 있나요? <laughs>
우리 진영이.
죄송합니다.
밥 먹다가 체하겠다.
단어 단어.
그러면 학생은 제일 좋아하는 교수님 성함은?
당연히 이 길자 학과장님입니다.
아, 엇갈린 운명. <laughs> 예쁘다.
음.
블루 하와이로 할 건데 마가리타 잔에 설탕 립으로 해가지고 네, 할 겁니다.
오.
<laughs> 재료로는 블루큐라소랑 이 레몬즙, 그리고 가니쉬로 사용할 레몬 한 개를 준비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모든 재료는 끝이 납니다. 깨끗하게 씻겨줍니다.
평소 설거지를 잘하는 편이신가요?
네, 집에서 제가 설거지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laughs>
평소 칼질도 많이 하시는 편인가요?
네, 제가 집안일을 모두 담당하고 있습니다. 윗부분에 레몬즙을 묻혀줍니다.
음.
이거 씻고 요 정도 담아주시고, 아, 담기 전에 담기 전에 <laughs> 설탕 입을 해야죠.
음, 음. 네.
이렇게 해서
우와.
와, 예쁘다. 우리 아름다우신 원장님을 위해서 예쁘게 만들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쁘게 만들어주세요. 칵테일 누군가한테 만들어준 적 있나요? 그냥 사적으로?
사적으로요? 없습니다, 아직.
아.
근데 만들 의향은 있습니다.
분량은 엄청 많다는 거.
네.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
아직 없습니다. 저는 그냥 잘 맞아야 되죠. 우선 지거에 블루큐라소 시럽을 영 점 칠 온스 정도 해서 여기에 부어주고요.
어, 예쁘다.
레몬즙을 일 온스 꽉 채워서 섞어줍니다. 공식적인 레시피로는 사이다 이 온스를 넣으라고 하는데 저희 이렇게 풀잔으로 하겠습니다.
한 방울만.
그리고 채우고 레몬 가니쉬를 꽂아주면 끝이 납니다.
우와.
우와.
<laughs> 맛있어요.
우리 드셔야 되나?
내려다녔는데.
우와. 약간 뭔가 그대 눈동자에 취할 수 이런 거 <laughs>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그대 눈동자에 Cheers. <laughs>
어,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서 먹기 아까운데요.
에,
네네, 그렇게 드시면서 설탕이랑
음, 맛있어요.
드시는 모습도 아름다우시네요.
어, 되게 광고, 광고가.
네, 광고.
아니, 아니에요? 아.
브이알도
아, 그럴까요?
천의 세계에 오셨습니다. 브이알 실습실인데 기내에서 실제로 하기 어려운 훈련들이 기내에 불이 나는 거.
음,
불 지를 수는 없잖아요. 브이알 장비를 착용하면은 눈앞에서 기내 화장실에 불이 나고 객실은 이제 그걸 진압하는 거, 기내 방송 실습도 해볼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이제 감압, 이제 산소가 어, 기내에서 부족해지는 그런 상황에 대처하는 훈련을 우리가 실제로 현실에서는 또 해보기 어려운 거기 때문에 이런 가상 현실을 이용을 해서 브이알 실습으로 진행을 합니다.
음, 음, 네. 음, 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죠?
<laughs> 그러면 진짜 비행 중에 비상 상황을 한번 겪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어, turbulence 정도? 네.
음,
브이알 실습할 건지를 스스로 선택을 해서 화재 진압 실습을 할 거고요. 발생을 했습니다.
화장실에 일단은 손님이 있는지 승객의 유무를 확인하기 위해서
뭔가 망치를 깨부시는 것 같은 느낌.
그다음에 인터폰을 찾아서 승무원분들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화장실에서 화재가 발생하여 승무원이 진압 중에 있습니다. 왼쪽 화장실에서 화재가 발생하여 승무원이 진압 중에 있습니다. 손님 여러분, 화재가 완전히 진압되었습니다. 불편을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할인 잘했네요.
네.
역시.
아, 이런 거 이렇게 직접 체험해보니까 어때요?
확실히 이론 수업만 듣는 걸로는 조금 부족할 때도 있는데 브이알로 하면은 실전에서 하는 것처럼 더 실전 감각을 익힐 수 있어서 너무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고, 다른 학교에는 브이알이 없는 학교도 많은데 저희 학교는 브이알에서 항상 이렇게 실전 교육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까 화장실 문 깨부시던데.
너무 재밌습니다.
아, 진짜요?
손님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도쿄까지 가는 Ladies and gentlemen, 皆様おはようございます。
여기 인도, 인도예요 여기? 손으로 먹어야 되나요? 여기? 아, 먹어볼래? 고추장은 없어요?
비행기 타야 돼요.